겨울철 지하주차장에서 차량을 주차할 때 자주 겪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바로 지하주차장 천장에서 떨어지는 석회물, 즉 백화현상인데요. 이 석회물은 콘크리트 구조물에 스며든 물이 석회와 결합하여 발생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온도 차이로 인해 더 많이 나타나게 되죠. 석회물이 자동차에 떨어지면 도장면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알칼리성인 이 물질은 시간이 지나면서 도장을 부식시키고 하얀 얼룩을 남깁니다. 뿐만 아니라 유리창의 투명도를 저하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석회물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우선 발견 즉시 세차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성 세제를 사용해 부드러운 미세섬유 타월로 닦아내세요. 만약 이미 마른 상태라면 물과 식초를 1대1 비율로 섞어 만든 용액으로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문 세차용품도 도움이 되겠죠. 예방 차원에서는 주차 위치를 잘 선택하고 차량 커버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정기적인 세차와 코팅 관리 역시 필수입니다. 만약 문제가 지속된다면 주차장 관리자에게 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겨울철 지하주차장에서의 석회물 문제는 모든 차주들에게 골칫거리지만 적절한 대처와 예방으로 소중한 차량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량이 안전하게 유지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